유하다요의 현지 일본어. 안녕하세요, 유아입니다. 오늘은 야키니쿠집에서 불판 바꿔달라고 하는 회화를 알아볼 건데요. 우리 교재 구십이 페이지가 되겠습니다. 나와 점원의 대화가 되겠고요. 나부터 들어가 볼게요. すみません, 저기요 라면서 점원을 부릅니다. 같이 가볼까요? すみません. 네, 그렇게 오시면 되고요. 網変えてもらってもいいですか? 라고 하는데요. 이때 網는 망을 말합니다. 우리 야키니쿠집 일본에 이제 고기구이 집을 가게 되면은요, 이렇게 망이 이렇게 생긴, 네, 불판에다가 고기를 굽는 것을 많이 볼 수 있습니다. 망으로 되어 있고요. 이것을 아미라고 합니다. 그래서 아미, 망, 変える가 바꾸다 란 뜻이므로 変えてもらってもいいですか? 라 해서 てもらってもいいですか? 뭐뭐 해 주실 수 있나요? 란 뜻이거든요. 그러니까 망 바꿔주실 수 있나요? 라 할 때 網変えてもらってもいいですか? 라고 말합니다. 같이 말해보겠습니다. 網変えてもらってもいいですか? 한 번 더. 網変えてもらってもいいですか? 네, 그렇게 해서 망, 즉 불판 바꿔주실 수 있나요? 라는 뜻이 되고요. 그럼 이제 점원이 이렇게 말합니다. はい, 네. はい, 네. 網の上のお肉を取っていただいてもよろしいですか? 라고 하는데요. 網の上 라면은요, 上는 위를 말합니다. 그러니까 불판, 망 위란 뜻이 되죠. 불판 위에 網の上のお肉는 고기를 말합니다. 肉가 고기인데 고객님의 고기니까 앞에 を를 넣어서 보다 정중하게 말하는 거고요. お肉を 고기를 取る는 잡다, 취하다, 따다 등을 가지고 있죠. 뜻을. 그러니까 取っていただいても 잡아주실 수도 있을까요? 라고 할 때 よろしい 괜찮다, よろしいですか 괜찮을까요? 라 해서 즉 불판 위에 고기를 잡아주실 수도 있으실까요? 이 말은 불판 위에 고기를 집어주시겠어요? 라는 게 되죠. 한 번 더 같이 가보겠습니다. 같이 읽으면 網の上のお肉を取っていただいてもよろしいですか? 라고요. 한 번 더 같이 읽으면 網の上のお肉を取っていただいてもよろしいですか? 라고 이렇게 말합니다. 그러면서 替えの網を持ってくる라 해서 바꾸는 불판, 바꾸는 망을 가져옵니다. 그럼 이제 점원이 또 이렇게 말을 하겠죠. 網 라면서 불판, 망, お取り替えいたしますね 라고 하는데요. お取り替えいたしますね 라 할 때 取り替える라는 말 자체가 원래 取り替える인데요.
바꾸다 라는 뜻입니다. 집어서 바꾸는 것, 대체하는 걸 말해요. 그런데 앞에 오의 동사 마스형의 이다스의 형태를 써서 제가 뭐뭐 해드리겠습니다 라는 어투가 되는 거죠. 網お取り替えいたしますね 라고 하면은 불판, 망 바꿔드릴게요 라는 말이 됩니다. 같이 가볼게요. 網お取り替えいたしますね. 한 번 더. 網お取り替えいたしますね. 네, 그렇게 오면 되고요. 이어서 失礼します 라 하면은 실례하겠습니다 라면서 이제 불판을 바꾸겠죠. 한 번 더. 失礼します 실례하겠습니다 라 이렇게 하고요. 그럼 이제 저는 어떻게 해요? はい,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네, 감사해요 라고 말해야겠죠? 같이 가보겠습니다. はい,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네, 감사합니다. 이렇게 들어오고요. 그러면 이제 점원이 失礼します, 실례하겠습니다, 실례합니다 라는 말로 이제 교환을 해주게 되는데 여기서 잠깐 여러분 이 失礼します, 실례합니다, 실례하겠습니다 라는 이 표현은요. 어떤 장소에서는 물러날 때 쓸 수도 있습니다. 예를 들어 회식이 끝나고 인사할 때 お先に 먼저 失礼します 먼저 실례하겠습니다. 즉 먼저 가보겠습니다 라고 할 때 쓸 수 있는 표현으로도 失礼します를 쓸 수 있다라는 거 알아주시고요. 퇴근할 때도 お先に失礼します 라 하면은 먼저 들어가 볼게요 라는 게 되는 거죠. 그 다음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今度は火がつかない가 있는데요. 今度は 할 때 今度는요. 이번에 또는 다음에 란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 今度라고 할 때 이 한자에는 이마, 지금이라는 한자가 들어가 있죠. 그래서 이번에 라고만 해석을 하기 쉬운 그런 단어이기도 한데요. 그런데 이 今度 뒤에 미래에 있을 어떠한 말을 할 때 이때는요. 다음에 란 뜻으로 また今度ね 라면은 또 다음에 라고 また今度遊ぼう 라는 식으로 말하면은 また今度 또 이 다음에 遊ぼう 놀자 라는 식으로 해서 이 다음을 말할 때 다음에 라는 뜻으로 해석이 되기도 합니다. 네, 이렇게 된다는 거 알아주시고 나는 또 이렇게 말해요. すみません 저기요. すみません 저기요. 이제 불이 안 붙으니까 부르는 거죠, 점원을. 네, 그러자 점원이 이렇게 말합니다. はい, お伺いします 라고 하는데요. はい, 네, お伺いします. 여러분, 우리 お伺いします 점원이 정말 잘 쓰는 틀에 박힌 멘트 중에 하나로서 ご注文お伺いします 기억하고 계실까요? 주문 받겠습니다. 주문 도와드리겠습니다. 이렇게 쓰는 표현이었는데요. ご注文 이런 멘트 안 쓰고 그대로 그냥 お伺いします 하나만 이렇게 와도 됩니다. 네, 주문 받겠습니다. 라는 식으로 하는 멘트인 거죠. はい, お伺いします. 네, 주문 도와드리겠습니다. 주문 받겠습니다. 가 되고요. 내가 이제 이렇게 말합니다.
なんか火がつかないみたいで 라 하는데요. なんか라 하면은 왠지 무언가 란 뜻이에요. なんか 자신은 없지만 왠지 무언가 그럴 때 쓰는 거죠. なんか火がつく는 불이 붙다인데 火がつかない니까 불이 안 붙는다 라는 게 되죠. みたいで라 하면은 무엇 무엇 같아서 란 뜻이죠. 그러니까 なんか火がつかないみたいで라 해서 왠지 뭔가 불이 붙지 않는 것 같아서요 란 뜻이 됩니다. 같이 말해 볼게요. なんか火がつかないみたいで라 해서 왠지 불이 안 붙는 것 같아서요 란 뜻이 되고요. 이럼 점원이 이렇게 말하겠죠. 確認いたしますね 라 하는데요. 確認은 확인이란 뜻이죠. 확인 いたします 라 하면은 하다 する의 겸양 표현으로서 제가 무엇 무엇 해드리겠다 란 뜻을 가지고 있어요. 거기에다 ね를 붙여서 確認いたしますね 확인해 드리겠습니다. 확인해 볼게요 라면서 한번 확인하는 뉘앙스로 말하는 거고요. ガスが切れてしまったようなので、こちらも新しいものに交換いたします 라고 합니다. ガスが切れる라 하면요. 가스가 切れる 떨어지다, 다 쓰다 라는 뜻입니다. 그런데 てしまった라 했으니까 무엇 무엇 해버렸다가 합쳐졌죠. 그래서 ガスが切れてしまった, 가스가 떨어져 버렸다. ようなので 떨어져 버린 것 같으므로 こちらも 이쪽도 新しい 새롭다, 新しいもの 새로운 것, 新しいものに 새로운 것으로 交換 교환 いたします 해드리겠습니다 라는 뜻이 되어서요. 가스가 떨어질 것 같으니 이것도 새 것으로 교환해드릴게요 라는 뜻이 됩니다. 그럼 우리 같이 한번 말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장 앞에 있었던 確認부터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確認いたしますね 라면 뭐죠? 확인해 볼게요. 확인해 드릴게요. 맞죠? 같이 가볼게요. 確認いたしますね. 네, 그렇게 오시면 되고요. 그 다음 이어서 있던 문장 또 가보자면 ガスが切れてしまったようなのでこちらも新しいものに交換いたします。 한 번 더. ガスが切れてしまったようなのでこちらも新しいものに交換いたします. 네, 이렇게 오시면 되고요. 플러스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한국에서는 불판, 판 바꿔주세요 라고 하지만 일본에서는 철사로 된 망을 주로 사용하기 때문에 망에 해당하는 아미를 써서 아미 바꿔주세요 라고 한다라는 거 꿀팁으로 알아주시고, 네, 그럼 이렇게 해서 야키니쿠 집에서 철판 바꿔달라고 할 때 쓰는 리얼 회화를 알아봤습니다. 그럼 다음 강의에서 또 봐요. 안녕!